선생님 오늘은 뭐해요?
쏘리? 수원이 피곤해 오늘. <laughs> 자고 싶어.
선생님 밤에 뭐 했어요? 왜 피곤해?
우리 거기 버피가 돌아와가지고 나의 입술이
가라.
너의 하얗게
저리 가.
입맞춤이
집사야.
지만 난 괜찮아.
얘 좀 치워줘. 어휴.
<laughs> 아, 그래요?
버피 때문에 잠을 못 잤어. 피곤해도 할 건 해야 되니까.
달려야지. 아, 그지.
왜 이렇게 다 젖은 거야? 이
어? 일단 워밍업 하고 왔어 한번 일단.
어디서 온 거야?
저기. 어.
러닝머신만 하고 집에 가겠대요.
<laughs> 응.
오늘은 피곤하지만 피곤하면 더 빡세게 하는 게 버피형 스타일이잖아.
응? 응?
그래서 등이랑 이동을 할 거예요. 한 2시간 정도 예상합니다.
아, 죽겠구만.
Back-to-back으로 또 바로바로 붙여서 해봅시다. Let's go!
Let's go.
자,
달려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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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보자.
우와! 영수 씨 입장에서 지금 긴장이 되고.
잘했어.
아.
다음번에는 그렇게 했지?
네.
그 다음에 당겨봐.
아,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가슴을 붙인다는 느낌. 빨리, 오케이. 힘 엄청 들어가잖아, 이거 봐.
응.
내가 잡을 수 있을 정도야. 봐봐, 이렇게 잡히잖아.
응.
고기라도 썰어야 될 것 같아. 하얗까봐. 담배 가지고 썰어 먹자. 어? <laughs> 아니, 운동을 하던 애야.
어, 싫어.
안 하던 애가 아니라.
근데 내가 어깨가 아프니까 이런 걸 안 해봤잖아, 제대로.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그거야. 어깨를 아파서 안 썼는데 쓸 수 있잖아.
그러니까 그게 신기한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디가 안 좋으면 무리 운동 안 한다고 생각하거든?
어, 어, 어,
그렇지 않아요. 그거를 제대로 기능을 알아가면서 해부학적인 특성을 좀 알면서 하면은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어, 어. 나는 진짜 평생 이런 거 제대로 못하고 머저리로 살 줄 알았어, 나는. 솔직히. 그래서 내가 복근만 하고 한 거야, 복근만 그동안.
복근 좋아.
어, 복근은 좋아.
복근이 제일 좋아.
복근만 했거든. 복근만 했거든.
얘 좀 치워줘.
버프로 거듭나는 거야. 어?
아,
야, 근데 제대로 안 해봤대.
Oh my god 김치.
제대로 안 해볼 수가 없는 거야.
3대가 뭐뭐 있지? 데드랑 스쿼트랑 또 있잖니, 또 있던데.
벤치, 벤치프레스.
벤치, 아, 맞아.
자, 해보자.
아니?
오케이?
아, 그냥 떨구는 거구나.
Go! 2, 오케이! 됐어.
어, 나 진짜 그냥 이렇게만 하는 줄 알았는데. 아, 그냥 떨구는 거구나. 네, 아니네.
그냥 보는 거랑 트레이닝을 하는 거랑은 차이 차이인 거야.
예. 아, 이래서 PT를 하는 거구만.
근데 운동신경이 기본적으로 있으니까 내가 대충 가르쳐줘도 발발 따라오는 거야.
아, 진짜? 다행이다.
너가 이제 좀 더 하다 보면 왜 이렇게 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다 이유가 있어.
예. 어, 예.
해부학적인 이유가 있고 운동 역학적인 이유가 있는 거야.
예.
그걸 잘 따라오고 있어. 자, 뛰세요, 무게.
예, 다행이다.
비슷해.
내가 이거 1cm 든다. 내가 너 이거 1cm.
야, 몸에만 붙여. 몸에 그냥 그대로 붙여. 그렇지. 무릎에 살짝 넣어주고. 무릎 밖으로 자꾸 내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허리 세우고. 그렇지.
야, 이거 못 들어.
그만하고 마무리하자.
네. 아, 씨. 야, 미쳤다, 무게 진짜.
좋아. 그렇지. 아주 습관이 좋아. 어깨 주축 빼고 패킹. 그렇지. 꽝. 조용히 하세요. 자, 후, 후, 꽝. 잘해.
한 번 더.
더. 좋아. 이런 거 좋아. 이런 마인드 좋아. 내가 그만하려고 해도 한 번 더 하는 거 아주 좋아. 숄더 패킹이야, 그게. 숄더 패킹이라는 건데 난 너한테 지금 굉장히 간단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야. 너 이거 되게 비싼 강의야, 인마.
제가 소중히 배우고 있습니다.
그게 뭐야?
버프성 짱?
<laughs> 아니, 뭐 했습니다, 이제.
버프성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소중히 배우겠대. <laughs> 자. 가자! 가자! 그렇지. 더 당겨. 스탑! 오케이. 오! 터졌어, 이제.
뒤질 것 같아, 진짜.
자, 아무 생각 무념무상 됐어, 이제. 나와, 이제. 잘하네.
<laughs> 다리는 아직 힘이 있다. 팔은 없지만.
또 왜 매, 또 그걸. 아, 씨.
아니, 진짜 손에 힘이 없어서 떨리는 거야.
야, 내가 네 손목 잘라놓고서 딴 데 가서 껴주면 안 되냐? 네 손목 좀 자르자, 일로 와.
내 손목 좀 다른 애로 교체 좀 시켜줘. 됐어.
얘는 저 가슴 운동할 때도 스텝 멜 것 같아. 땡기는 것만 하는 건데, 원래.
자,
그렇지. 못 들어도 그냥 힘만 줘. 그렇지, 힘만 줘. 그렇지. 됐어. 이렇게 해서 앞으로 내려가, 이렇게. 앞으로.
이게?
그렇지.
그러네.
근육의 미세함을 그게 그거야.
뭔가 미세한 움직임이 있다. 아, 너무 웃기다, 이거.
너 잘 못해. 오늘 다 끝냈고, 오늘 등하고 이거 했어. 거의 박살 한 90% 박살 낸 것 같아. 어땠어?
등 운동이란 걸 처음으로 해봤는데 진짜 데드도 처음 해보고 이 손에 너무 힘들어서 이게 그립이 안 되는 그 정도로 진짜 훈련을 처음 해본 것 같아.
그 정도로.
그래가지고 아, 이게 진짜 운동이구나. 내가 그동안 했던 건데 깔짝깔짝이구나. 약간 이런 걸 느꼈던 그런 경험이지 않았을까 싶네.
그렇지. 자, 오늘 다음번 또 이제 가슴이랑 하체.
그지? 아, 네.
여기서 이어 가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1, 2, 3. 6가 파이팅이야. 자, 1, 2, 3, 6 가 파이팅.
아, 10분 파이팅. 파이팅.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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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남자는 어디?
아빠 운동해요.
체스트. 아빠 해야지, 아빠.